일단 한번 저쪽 수 한번 둘러보고 오자. 저런 데는 어떻네. 여기도 왼쪽 이런 자리도 나쁘지 않다. 밑에 모래가 있는 거 보니까 이제 막 끝났네. 이 도로를 건너가는 건 좀 멀, 이거 좀 넓다, 그지? 한 스물 서너 평 되겠는데?
음.
이제 뒤쪽이다. 도로에서 보면 앞쪽인데 역에서 보면 뒤쪽이네. 차라리 이런 이 층이 전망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 부동산 한번 가서 이제 부딪혀보자. 기둥이 사각형은 아니지, 여기도. 여기서 청량리 아래쪽 한번 보자. 저쪽이 청량리 새로 생길 출구. 전망은 좋네. 일하다가 밖에 경치도. 청량 역사 한번 가보자는 거지. 역사하고 롯데백화점하고도 한번 구경하고. 신기한데? 여기 처음 와보지. 수인분당선, 경의중앙선, 일 호선. 엘리베이터가 여러 대야, 심지어. 안에 한번 들어가 보자. 롯데백화점 이어지는 데 있네. 한번 왠지 있을 것 같았어. 아, 이건 백화점이지? 아닌데? 이건 백화점 아닌데? 이까지가, 여기가 백화점이지? 롯데시네마 이쪽이고. 아, 일로 들어가면 다 있는 거네. 한 층이 더 있어, 위에. 심지어 두 층이나 더 있네. 어마어마한데? 아까 그 지하 이 층이었네. 애슐리가 여기 이 건물이었구나. 투썸 자리는 어때? 저기는 차라리 일 층보다 이 층이 낫지. 일 층이 아예 안 보여. 청량리를 저희들이 세 번째로 와봤거든요. 청량리에서는 아까 금방 청량리 역사도 가보고 롯데캐슬도 봤는데, 여기 롯데캐슬, 이쪽에 힐스 에비뉴, 이쪽이 한양 수자인인데, 지하철 접근성을 봐서는 이쪽에 롯데캐슬 스카이 육십사 여기가 최고 맞는 것 같기는 해요. 제가 이 호점 할 때도 마찬가지였고, 매장 하나를 보려면 이 자리를 최소한 열 번 이상은 와봐야 돼요. 시간대별로도 와보고 요일별로도 와봐야 되니까 조금 더. 여기 바로 지하철 출구, 스타우스가 이만큼 백 평 되겠다. 여기가 여기 옆자리 스물여덟 평짜리가 있는데 요 자리 지금 보고 있는데 접근성은 여기가 딱 좋은 것 같아. 바로 옆에 에스컬레이터도 있고. 다 비어있네. 여기 크네. 주차장이 꽉 찼었구나. 지금 분양이 다 안 된 거야 지금. 일 층으로 한번 내려가. 저 다이닝원 들어온 게 신의 한 수네요. 여기도 임대, 저기도 임대, 저기도 임대, 저기도 다 임대인, 다 임대. 다이닝원 있던 데가 여기네. 아, 여기다 그냥 간판을 달 수 있는 거네. 저기가 낫지. 여기 해링턴 플레이스야. 되게 가까워. 지하철역에서 진짜 가까워. 이거 두 개는 못 쓰고요.
다 틀 수 있어요.
이백사 호, 이백오 호를 틀 수 있으면 두 개를 합치면은 한 서른두세 평. 이거 두 개 마음에 든다. 여기 지하철역에 출구에서 바로 보이잖아. 여기 두 개 사장님 뭐 임대료와 월세 조금만 양쪽으로 달아도 되는지.
네, 코너 자리 그 안쪽으로 다셔도 돼요.
여기가 청량역에서 해놓으면 보이겠다. 잠깐만. 커피나인 위에 위에 저기 청량리역 부동산처럼. 여기 열아홉 평 이랬는데?
주차장은 참 좋은데 주차 요금 사천 원이네? 백화점에 속한 게 아니구나 이거는. 오, 고소공포증 느껴져. 이렇게 봐야 돼. 오, 이게 되게 높아 이게. 가까이 가지 마. 너무 무서워. 바로 밑에 스타벅스네. 기둥도 어떻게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전망이 좋아 여기가. 전망이 좋고 여기 청량리 역사로 바로 이어지고. 주차장 한번 가보자. 업종에 따라서 다르지만 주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주차장부터. <laughs> 문정보다 확실히 넓잖아. 이쪽 벽에서 저쪽 벽까지 그냥 앵글로 다 박아버리면 되거든. 차라리 이런 데가 나을 수도 있어. 파악이 안 된다. 오늘 청량리가 지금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정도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한번 정리해서 다시 한번 다음 주에 또 와보겠습니다.
거기서 올려서 오 층까지 올린 다음에 오 층 주차장에 한 번에 올리면
일단 기부하는 땅. 여기에 뭐가 안에
여기 도서관도 몇 개 있던데요? 저희 가게 위치 저쪽 아니에요? 아, 이쪽으로 오셨어요?
아, 천정이 안 돼 있네. 불 한번 켜볼게. 문정에 있는 레일 조명만 달아도 괜찮을라나?
예, 예, 레일 조명으로 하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하수도가 안 돼요.
형 이거 삼십. 유리창 두 개를 살려야 해. 유리창을 살리고 앵글을 다 집어넣든지.
칠백 칠백팔십.
넓지.
합정 한 칸보다 넓네.
여기가 서른 평. 합층이 육십팔 평인데 저거는 뒤에 사무공간 합쳐서 육십팔 평이고. 저거 사 층, 육 층 간 에스컬레이터 찾아야 돼. 저건 오피스텔.
아,
오피스. 오피스 엘리베이터는 따로 있어. 에어컨 두 개가 있어. 그러니까.
상하면 여기 전기 해놓고 여기서 조립해서 내려보내는. 여기 좀 아깝다, 뭔가 창고로 쓰기에.
와, view가 왜 이렇게 좋아?
영상 촬영 창고로 쓰기 아깝지. 퇴근하기 싫은 사람은 여기서 다꾸라꾸 하나 갖다 놓고 자.
아, 네. <laughs> 저기 싱크대 있어요? 좀 먹은 것 같은데 여기 저쪽 있다고.
여기 아마 지하 주차장 한번 내려가고.
삼 미터고 근데 안전하게 이 점 사 미터라고 보는 게 맞고요.
그 다이어트
이 점 칠이면은 일 점 이 톤까지도 들어가요.
아이고 청량리자. 그냥 그 버스 정류장도 한번 가보자. 버스 정류장 접근이 좀 괜찮은가? 내 생각에 저기 지하철 출구 다 되고 나면은 바닥도 한번 정비할 것 같아. 웬만한 버스 다 서겠는데? 버스 정류장이 <laughs> 어마어마한데? 여의도까지 바로 가는가 본데? 상암동까지 가는 거야? 보곡 공역차.
목동에도 가네? 다 가네. 서울은 버스가 도대체 몇 대? 저거는 삼 번은 동남부, 여기는 동북부, 방향별로 나눠져 있네. 그거하고 비슷한 거야. 잠실에 있는 그 뭐야, 경기도로 가는 버스 환승센터. 거기가 위치적인 접근성에서 봤을 때 청량리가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어, 가계약은 했고 다음 주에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본계약을 하려고 그래요. 저기 저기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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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것 같고, 접근성도 괜찮고 청량리역에서도 바로 에스컬레이터로 접근이 가능하고, 물론 엘리베이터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굉장히 좀 접근성이 좋다라고 생각해서, 그리고 강원도 이쪽까지 어쩌면은 좀 커버가 가능할 수 있는 입지가 아닌가라고 생각해서 이걸 하고 나서 다음에 또 사 호점 자리도 열심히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작은 앵글을 요만큼 하나 빼야 될 것 같아. 여기다가 스페이스 월을 할 거야. 그 위에다가 여기 엘이디 하고 하고 여기다가 케이스 진열하려고 그러거든. 괜찮겠지? 이 기둥은 어차피 가려질 거니까 버리는 기둥. 여기에다가 모니터를 진열하고 씨피유 진열장을 일로 해야 될지 저쪽 끝으로 붙여야 될지, 이 기둥 때문에 씨피유 진열장이 가리거든. 여기는 거울을 좀 붙이고, 여기에 대기표 쓰는 테이블 붙이고, 정수기하고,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작업 공간, 여기는 손님들 공간으로. 바닥 한번 볼까? 바닥 색깔 괜찮지? 높이도 잘 맞췄네. 천정에 조명이 너무 많나? 이렇게 해갖고 가구 들어오면 또 모양이 달라질 거야. 오케이. 이렇게 붙이면 되겠지? 이렇게. 이러면은 엘리베이터에서 딱 내렸을 때 이해되지 바로? 내려가나 보니 저기다 갖다 놔야 돼. 오, 야, 맞네. 으짜. 테이블 다 들어갔겠네.
아, 이거 높이를 줄이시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아, 높이를 줄이는 게 컴퓨터 케이스를 삼 단으로 놓는데 맨 위에 케이스가 너무 높으니까 사람들이 안 보여가지고 위로 좀 하더라고. 사다리, 사다리도 위험하고 그래서 좀 낮춰놓고 지금 요 모양으로 됐고, 스페이스 월하고 상담 테이블 이렇게 올 거거든. 해놓고 나니까 모양이 조금씩 아직 하나도 안 나오지? <laughs> 다음 주에 와서 또 마무리. 이 모양이거든. 이쪽에 있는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파워 이런 걸 쭉 진열하고, 이쪽에는 케이스들, 컴퓨터 케이스들 쭉 진열하고, 여기 씨피유 진열하고, 여기에 space wall. Space wall이 이 끝까지 가면 될 것 같아. 이 끝까지 오고, 여기는 조립 끝난 컴퓨터들 다 주는 거고, 여기는 비상, 비상식량도 쓰고, 여기가 작업 공간, 우리 공간이고, 여기 가운데 하고 이쪽에 이제 게임 기어를 놔두고, 저기는 모니터 공간 하고 손님들 소파 여기 두 개 들어가고, 상담표 쓰는 자리하고 정수기 들어가고, 다음 주에 이제 이거 다 집어넣으면 돼.
어, 이 정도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 물건이 좀 더 소리가 울리지 지금. 여기는 스페이스바를 스페이스바를 박는 게 맞을 것 같아. 오케이.